의학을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의사가 패널로 나와 있고 꼭 법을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변호사나 다른 분들이 나와 있기도 하잖아요. 근데 과학자는 과학을 다루는 프로그램일 때만 과학자를 앉혀놓고 과학에 대한 질문을 전담하게 하거든요. 많이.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과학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교양이기 때문에 어떤 주제를 다루더라도 이제 과학에 대한 내용이 필요로 할 거라고 저는 굳게 믿어요. 알쓸 범작같이 범죄에도 나갔던 이유가 제가 나가면서 PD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죠.
네, 이번에 그 대중과학의 경계 요 얘기를 좀 사실 해보고 싶은데요. 교수님을 우리 첫 게스트로 모신 이유도 요 얘기가 좀 교수님 생각 어떠신지 궁금했었어요. 이게 저는 아무래도 현장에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연구 현장에 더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끔씩 사회로 이렇게 바람 쐬러 나오는 기분인데 교수님은 저보다 훨씬 더 사회와 이제 작용을 많이, 상호작용을 많이 하고 계세요. 이 책이 대중들한테 굉장히 많이 어필이 된 책인데 교수님은 생각하시기에 이거는 과학을 설명하려고 했고 이해하려고 한 책이다. 이 안에 보면 이제 뭐 참고 문헌이나 각주나 뭐 이런 거 많이 달아놓으셨잖아요.
네.
그리고 책에 그 얘기 있더라고요. 각주가 하나 달릴 때마다 뭐 판매량이 떨어진다.
수식이요.
<laughs> 아, 수식.
네, 수식.
대중들에게 과학을 설명할 때 그런 게 좀 어려운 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쉽게 이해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쓰진 않았어요.
이 책이 저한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코스모스를 읽는 그 느낌이에요. 저는 코스모스가 천문학 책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빅히스토리에 관한 책이고 결국에는 인간으로 돌아오는 책이고 뭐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말씀은 따로 있으셨는데 천문학이나 지구 역사나 이런 걸 빌려서 다른 이야기를 좀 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코스모스도 칼 세이건이 굉장히 비교적 젊은 나이에 쓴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스모스를 볼 때 이 사람이 이 나이에 이렇게 많은 걸 알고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근데 이 책이, 저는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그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교수님께서 본인의 영역이 아니라 그 밖으로 계속 나가려고 하고 있고 본인이 공부를 궁금해서, 내가 궁금해서 내가 이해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야를 같이 다루고 있어서 이게 물리학 책이냐 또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뭐 화학, 생명을 설명하는 책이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런 코스모스 느낌의 <laughs> 경계를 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다른 형태로 넘고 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저는 코스모스를 다 못 읽은 독자거든요. <laughs> 저 코스모스 다 못 읽었고 다 읽겠다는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
아, 그러셨어요?
어차피 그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수 없고 그 책을 여러 번 봤죠.
언제 보셨어요, 그 책을?
여러 번 봤는데 오, 아마 대학생 때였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본 건 언제예요? 아, 대학생 때.
네, 네. 근데 더 어렸을 때 봤으면 더 이해가 안 됐을 것 같고요. 담고 있는 챕터 챕터가 너무나 깊은 내용을 알면 이해할 수 있는 책이거든요, 내용이. 그래서 이거를 다 이해하겠다는 욕심은 없고요. 보고 싶을 때 하도 봐가지고 안에 뭐 있는지 알기 때문에 보고 싶을 때 그 부분을 보고 제가 만약에 5년 뒤에 다시 거길 보면 또 그때 못 봤던 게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런 좀 이 책도 한 번에 어쩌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게 필요한 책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훑어보고서 이걸 다 이해하려고 하면 이거 너무 어렵네요 라고 댓글을 이제 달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물리학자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러한 흐름으로 이해를 하고 있다 정도를 알고 아마 나중에 다시 볼 수 다시 그 부분을 다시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책을 쓰면서 맨 마지막에 써놨지만 다른 분들이 이런 접근을 여기저기서 해보면은 그러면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걸 제가 화두를 던지는 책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위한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학자는 비슷한 책을 경제학자의 시각으로 물리학도 공부하면서 쓸 수 있을 거고, 아니면 생물학자가 쓸 수도 있을 거고, 그렇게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똑같은 이 모든 것이라는 주제를 놓고 이렇게 저렇게 막 쓰다 보면은 결국은 진짜로 모든 걸 이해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이제 아주 소박하고 가능하지 않을지도 모를 <laughs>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하나의 예를 보였다고 할까?
소박하지 않아요, 교수님?
그다음에 제가 이걸 또 쓸 수도 있어요, 나중에. 지금보다 이해가 더 이제 달라지게 되면은 다른 버전으로 똑같은 주제지만 전혀 다른 형태의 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른 버전으로.
그래서 그렇게 끝없이 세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가 죽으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인생이 아닐까? <laughs> 공부하는 사람은 이제 그런 게 꿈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다들 사실 저도 이제 연구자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한 게 좀 웃길 수 있는데 그거 알아서 어디다 쓰느냐가 우리가 제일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쓸모 없으니까 하는 거죠. 쓸모 있는 거는 그렇죠.
아, 그렇죠. 원래 쓸데없는 게 재밌거든요.
그렇죠. 쓸데 없으니까 하는 거지. 쓸데 있는 건 어차피 누가 할 수도 있고 뭐 돈을 받고 하는 거니까 재미없는 일이죠, 사실.
근데 사람들이 이걸로 어떻게 받아들였으면 하고 생각하세요? 쓸데없는 것이라고 말하니까 너무 좀 그러한데, 예, 우리 실생활에 별로 관계도 없고 이거를 안다고 해서 뭐 돈을 더 잘 벌 수 있거나 뭐 기업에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되거나 이런 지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식을 전달한다는 측면보다는 예를 들어 이런 거겠죠. 지금 여기서 여기 내가 앉아 있는데 여기 책상이 있고 여기 앞에 스크린이 있고 여기 전등이 있고, 그런데 이런 게 다 뭘까? 호기심이란 건 어릴 때도 바로 저 산 너머에 뭐가 있을까? 하늘에 저 달은 왜 안 떨어질까? 뭐 이 흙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런 게 다 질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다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가진 과학 지식 가지고는 왜 이 나무는 이런 소리가 나는지, 왜 이거는 매끌매끌한지, 왜 물은 찰랑찰랑거리고 다 설명할 수 있거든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많은 사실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왜 우리는 이렇게 앉아있고 왜 남자 여자는 이런 복장을 해야 되고 이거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역사를 공부하게 되면은 인간의 문화라든가 이런 거 다 설명할 수가 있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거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물론 그 전부 다를 <laughs> 한 개인이 알 수는 없겠지만 조금만 조사를 해보고 공부를 해보면은 놀랍게도 우리가 이 주변에서 보이는 것에서 던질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질문에 대한 답을 다 알고 있어요. 이게 바로 그런 시도죠. 그러니까 적어도 제가 보기에 궁금한 것들을 다 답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생명체는 살아가고 왜 우리는 아기를 낳을 수 있고 아기는 왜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다음에 이 주변의 생명체는 이렇게 생겼고 뭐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왜 사람은 좌우대칭이고 왜 눈이 두 개인지. 사실 놀라운 세상에 사는 거죠. 근데 놀라운 세상에 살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면 어떤 사람이든지 한번 시도를 해보면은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종합해서 그럼 놀랍게도 자기가 알고 싶어하는 것들은 다 이유를 찾아낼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것들이 궁금했지만 어떤 분은 자기가 궁금한 게 다를 수 있잖아요. 요리하시는 분은 요리를 왜 이렇게 하나? 왜 불을 이렇게 쓰고 불은 무엇인가? 그다음에 왜 할 얘기 끝없이 질문할 수 있어요.
요리가 또 할 얘기가 많잖아요. 과학이 그냥.
왜 고기를, 왜 우리는 왜 소하고 닭을 먹고 왜 다른 건 먹지 않는지부터 소는 왜 불을 가하면 이렇게 되는지, 왜 많이 불을 가하면 타는지, 타면 검은색인지 그거 다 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 세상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이런 책을 쓸 수 있어요. 공부를 하기만 하면. 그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교수님은 이거를 여기에 쓴 이 지식을 머릿속에 이렇게 넣어주고 싶었다기보다는, 예, 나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는데 한 사례를 보여주시려고 하신 거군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죠. 그래서 빅히스토리 말씀하셨지만 이게 일종의 그 빅히스토리는 시간순으로 되어 있는 건데 제가 쓴 빅히스토리는 공간을 다룬다고 볼 수도 있죠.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수 있고 그걸 차근차근 차근차근 설명해 갈 수가 있는데 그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은 원자가 돼요. 대부분은 원자에서 시작을 하고 물리학자만이 아니라 어떤 것이든지 왜 이런지, 왜 이런 소리 나는지는 원자거든요.
물리학자의 시선에서 볼 때. <laughs>
이 나무가 어떤 원자로 되어 있는지부터 왜 이런 색깔인지, 왜 이것들을 이루는 원자들이 뭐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원자, 에너지는 추적하면 다 태양까지 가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 놀랍게도 몇 개 간단한 것들로 다 설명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과학의 아름다움이고 경이로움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예일 뿐이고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은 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게 놀라운 거죠. 그게 우리 시대의 바로 특징이랄까?
그러면 이제 이 책을 읽고 사람들이 뭐 꼭 이 책을 따라해서만은 아니겠지만 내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보고 거기에서 또 조금 확장해보고 확장해보고 어떤 자신만의 책을 쓰지 않더라도, 물리적으로 책을 쓰지 않더라도 자신만의 어떤 이해하는 방법에 관한 책 한 권이 머릿속에 있는, 생기는 그런 기쁨이랄까? 앎의 기쁨.
그러니까 정말로 자기가 궁금한 걸 질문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생물 파트에서도 생명이 얼마나 방대한 영역입니까, 사실.
그래야지 계속 하시.
근데 저는 여기 썼지만 저한테 가장 궁금했던 거는 자기 항상성을 유지한다는 것이 물리적으로 가능한가? 그런 거였거든요. 그 항상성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물리적 기작은 무엇인가? 저는 물리학자니까 <laughs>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그래서 아, 에너지를 운용하는 거고, 에너지의 운용은 얼마나 다양한 종류가 있는가? 다행히 몇 개 종류밖에 없네. 그다음에 광합성이랑 호흡밖에 없네. 그럼 이 두 개의 과정은 이렇게만 되어야 되는가? 이 과정은 누가 도대체 통제하고 있고 여기에 관여하는 이 분자들이 이렇게 복잡하게 움직이는데 왜 복잡해야만 하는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질문들을 던졌던 거고 그에 대한 답을 제가 찾아서 나름대로 썼던 거죠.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이런 게 궁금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궁금한 거는 다를 수 있는데 질문을 던지는 방식, 질문을 던지는 방법, 그리고 그 질문에 자기가 답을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아마 독자들이 또 혹은 꼭 이 책의 독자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모두가 다 독자이니까 책을 읽는 사람들이 그런 걸 좀 내가 궁금해하고 있는 것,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답, 이런 것들 찾아가는 과정을 해보시면 너무 좋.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근데 그러니까 언제나 그 질문은 처음까지 가야지만 돼요.
우린 재밌다고 한다. <laughs>
이게 물리학자들이 쓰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아까도 요리 얘기했지만 최초의 요리는 무엇이었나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죠. 누가 요리를 시작했나? 요리를 왜 해야만 했을까? 그냥 땅에 떨어진 고기 주워 먹으면 되는데 이걸 굳이 요리를 해야겠다고 묻은 사람은 누구고, 네.
그치. 제일 처음에 불에 구운 사람은 누구인가.
처음 후추를 뿌린 사람은 누굴까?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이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리사는 언제 생겼나 도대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모든 질문을 던지고 그게 자기가 납득할 수 있는 수준까지 답을 찾아가는, 그게 대단히 재미있는 일이거든요.
제가 지금 되게 재밌는 생각이 하나 들었는데요. 그래서 각자 사람들이 자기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각자 이런 책을 하나씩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 1, 2, 3, 4 해서 이 책장에 쭉 꽂아보고 싶어요.
바로 그거죠. 예. 우선 그러면 첫 번째로 심채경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 그러면 시작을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와, 뭘로 시작해야 될까요?
그 책의 시작점은
이해란 무엇인가로 시작할까요?
아, 이해란 무엇인가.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과학자들은 왜 이런가? <laughs> 과학자들은 왜 이 모양인가? 혹은 과학자들은 왜 이렇게, 왜 이런가?
그게 빠졌네요. 그러니까 이해하고 싶다고는 썼는데 이해가 뭔지는 안 써놨네.
<laughs> 그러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 2에서 <laughs> 이해가 무엇인가?
네, 좋은 시작점인 것 같아요. 네. 투에서는 이제 이해가 무엇인가부터, 근데 그거 쓰다 보면 아마 책 다 끝날지도 몰라요. 그 얘기만 하다가도 끝날 수 있어요.
네, 한 권이 끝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과학 쉽게 설명해 달라. 강연도 사실 쉽게 설명해 주실 것 같아요. 이러면서 교수님 항상 초빙하는 것 같거든요. 대중들에게 쉽게 설명한다는 거, 지식을 설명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사실 좀 이상하거든요. 과학이 쉽지가 않아요. 과학은 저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어려운 거는 어렵게 배워야지 원래 어려운 건데 그걸 어떻게 쉽게 설명한다는 것은 굉장히 비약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과학의 본질을 전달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에는 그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되게 많은데 좀 너무 쉽게 설명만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너무 비유만 해서 이렇게 자극적으로 알아듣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사실 좀 들거든요.
사실 이 문제는 저도 이제 많이 고민을 했던 주제이기도 하고, 다음에 제가 썼던 첫 번째 책 김상욱의 과학공부에서 이 부분을 많이 다뤄놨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거기서 기본적으로 했던 이야기는 교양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저는 했었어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은 이제 과학에 대해서는 벌써 알 필요가 없거나 많이 알고 있으면은 보통 이상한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리고 맨날 이과 망했으면 이런 거 하고 <laughs> 이과 왜 자꾸 망하라 그래요.
아까 같이 이게 딱딱하냐 그랬을 때, 아, 이거의 원자는 이러는 순간 다들 저 미친 거 아니야? 이런 눈치로 쳐다보게 되는데, 그런데 과학이 아닌 분야에 대해서는 또 관대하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들뢰즈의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하면, 야, 그게 뭐냐 들뢰즈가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고, 일단 다들 들뢰즈가 누군지 모르지만 내가 저 사람을 모른다고 하는 게 괜찮은지부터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아무도 하지 않죠.
그것이 혹시 내가 교양 없는 사람이라고 욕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즉 이제 인문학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아는 것이 되게 교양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과학에 대해서는 뭔가 그렇지 않다는 그런 이중적인 시각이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과학에 대해서는 난 과학은 잘 몰라, 뭐 난 문과여서 이런 말을 그냥 굉장히 쉽게 유행어처럼 하잖아요. 요즘은 밈이 돼가지고.
기자분들이 전화를 해서 이제 뭐 새로운 지금 과학 발견이 있어서 이제 그 취재할 때가 종종 있는데 꼭 붙이는 단서가 있잖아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주십시오라는 말을 이제 붙이는데,
다른 분야에는 좀 어렵고 전문 용어를 말하는 것을 허용하면서 과학에는 유독 좀 쉽게 해달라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문학은 교양이고 과학은 교양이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게 제 생각이었고요.
그쵸. 과학도 교양인데.
그래서 이제 그때도 제가 책에다 이제 과학도 교양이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싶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어렵다 어렵지 않다는 얘기는 굉장히 상대적인 거고, 아까 우리가 이해를 얘기했지만 이해란 것도 되게 주관적인 느낌에 가까운 것인데, 저는 쉬운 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한테는 체육이 제일 어려웠거든요.
<laughs> 그건 진짜 해결되지 않는 거잖아요. 공부는 사실 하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릴 때 이제 운동을 잘 못해가지고 체육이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어떤 학문들도, 그러니까 저는 사실 30대 중반까지 뭐 물리밖에 안 한 사람이다 보니 다른 건 무지무지 어렵더라고요.
네.
뭐 철학책도 많이 본 적도 없고. 그래서 모든 분야는 다 어려운데, 사실 어렵다 쉽다가 그 분야를 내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기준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없다고 생각하고, 더구나 과학을 쉽게 해달라고 하는 게 이게 과학이 어려워서 그럼 배우지 않는 걸까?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 철학도 충분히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들뢰즈의 철학 진짜 어렵던데 읽어보니까 <laughs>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칸트의 철학도 진짜 읽어보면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사람들이 이 어떤 거를 배워야겠다든가 알아야겠다고 생각할 때 쉬워서라기보다는 그것이 알아야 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배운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뭐 그렇네요.
그래서 과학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것을 알아봤자 크게 내 삶에 도움이 안 될 뿐만 아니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그럼 저는 이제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는데 아까 이게 실생활에 도움이 되냐, 뭐 돈 버는 데 도움 되냐. 윤동주의 시를 사람들은 왜 알고 있어야 할까요? 그게 돈이 돼서가 아니라 그걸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알아야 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과학을 알릴 때 중요한 것이 이것이 이렇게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제 쉽게 만들었으니까 알아주세요라고 하는 거는 좋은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것은 알아야 될 가치가 있는, 이거는 알아야만 하는, 이 우주가 이렇게 돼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 사실인지, 우주에서 움직이는 모든 물체는 이 한 줄의 수식으로 기술된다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중요하다는 느낌이 전달되는 것, 이것이 훨씬 더 저는 과학 커뮤니케이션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 책들에서는 그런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개별 지식을 쉽게 만들어서 입에 넣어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물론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지나가다가 안 먹을 사람도 먹게 되니까 숫자를 올리는 그런 효과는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 과학이 알아야 할 가치가 있는 그런 학문이라는 것들을 사람들이 알면 좋겠는데, 그거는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과학 communicator가 어떤 하나의 직업으로 부상하면서 숫자는 많지는 않지만 사람들이 과학 컨텐츠에 대한 요구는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직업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각종 기관에서도 다 과학을 설명하는 컨텐츠 같은 거를 만들고 싶어 하고 공급을 하고 싶은 그런 요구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내용들이 깊이 못 들어가고요. 그냥 피상적인 정도의 정보를 다양한 형태로 계속 반복 재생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교수님이 좀 지향하고 싶으신 건 좀 다른 방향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그 문제는 이제 현재 과학 communicator들의 문제라기보다는 모든 분야의 문제인 것 같긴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유튜브가 활성화되면서 누구나 콘텐츠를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 그다음에 콘텐츠의 소비량도 되게 늘었기 때문에 수요 공급도 많이 많아져야 되고 수요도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은 하고요. 그런 것도 필요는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과학만 그런 건 아니에요. 다른 인문학도 그렇고 모든 분야들이 과잉으로 만들어지는 경향이 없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과잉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많은 수요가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 근데 저는 사실 유튜브를 그래서 안 하잖아요. <laughs> 유튜브 채널을.
그쵸. 하실 만도 한데.
정말 많은 문의가 왔었고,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제가 안 하는 이유도 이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나까지 하나 더 추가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그렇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되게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제 이름을 걸고 이제 매주 뭐 하나씩 만들어낸다는 것이 저같이 이제 게으르고 이제 막 스트레스 많은 사람들은 했다가 괜히 너무 괴로워할 것 같아서 이제 안 하는 측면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저의 방식으로 한다 그럴까? 그러니까 과학의 지식 하나를 전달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할 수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이 왜 중요한지를 더 이야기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 그리고 방송에 나갈 때도 처음에는 이제 주로 과학을 많이 알리는 쪽으로 갔지만, 이제는 이제 과학을 여러 분야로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걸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에도 과학자가 나오나? 그러니까 이런 주제를 다룰 때에도 과학자가 의견을 제시하네? 그러니까 그걸 자꾸 보여주면 우리 사회의 많은 분들이 어떤 주제를 다루더라도 거기에는 과학자 패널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네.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당연히 과학자도 한 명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렇죠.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꼭 의학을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의사가 패널로 나와 있고, 꼭 법을 다루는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변호사나 다른 분들이 나와 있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과학자는 과학을 다루는 프로그램일 때만 과학자를 앉혀놓고 과학에 대한 질문을 전담하게 하거든요. <laughs> 많이 경험해 보셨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과학은 아까도 이게 교양이기 때문에 어떤 주제를 다루더라도 이제 과학에 대한 내용이 필요로 할 거라고 저는 굳게 믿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알쓸 프로그램에서도 <laughs> 알쓸 범작같이 범죄에도 나갔던 이유가, 제가 나가면서 PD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죠. 모든 곳에 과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얘기하고 싶다고. 실제로 모든 곳에 과학이 있었어요. 네, 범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알려주면 많은 분들이 좀 더, 아, 과학이 교양이구나. 과학을 아는 것이 이 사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구나. 중요하구나. 가치가 있구나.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굳이 뭐 저희가 쉽게 만들어서 먹여주지 않아도 어려워도 하겠죠. 왜냐면 중요하니까 하는 거지 쉬우니까 하는 건 아니거든요.
필요성과 가치. 가치의 중요성, 또 본인만의 가치를 찾으시는 거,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코너 첫 손님이어서 굳이 여쭤보고 싶은데 이 과학 감성이라는 코너 우리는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아, 제 맘대로 하면 될까요?
아, 당연하죠. 본인의 이름 걸고 하는 거니까 과감하게, 정말 예, 과감하게 그 진짜 분야를 저도 넘어서, 넘어서 막 다니면 좋겠는데, 근데 그거는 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운영해야겠죠.
과감하게.
심채경 박사님이 부르시고 싶은 분 다 부르시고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시면은 그러면 잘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결국에는 제가 이해하고 싶은 거, 제가 궁금한 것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네.
바로 그거죠. 본인이 궁금한 게 있잖아요. 다 푸세요, 이걸로. 그럴 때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
좋아, 해소해야겠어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또 여전히 명문이 많은 문장이지만, <laughs> 많은 책이지만 이 책의 한 문장을 한번 꼽아봐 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 책의 한 문장은 결국 이 책이 왜 쓰여졌는지 그런 내용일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이제 물리학자가 모든 얘기를 한다는 것은 사실 물리학의 경계를 넘는다는 얘기이기도 하니까 아마 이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 아닐까 싶은데 한번 읽어볼게요. 결국 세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물리의 경계를 넘어서야 한다. 이 책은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경계를 넘은 물리학자의 좌충우돌 여행기이자 세상 모든 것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을 위한 지도책이다. 네, 이 문장을 뽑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 책 눈 감고 아무 페이지나 열어도 명문이 있지만 핵심 문장인 것 같고 아마 교수님을 위한 지도가 어느 정도 조금은 완성되어 있지 않을까 한 구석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동여지도 같은 지도를 <laughs> 만들고 계시는 김상욱 교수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정한 물리학자 김상욱 교수님 모시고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 이 책에 대해서 그리고 또 과학과 대중이 만나는 접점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재밌으셨나요?
오늘 뭐 아주 재밌었고요. 역시나 뭐 심채경 박사님 말씀 잘하시니까 네, 편안하게, 진짜 편안하게 해주시는 그런 아주 훌륭한 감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게스트분들 나오시면 되게 편안하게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되게 흥할 것 같아요. 이 채널은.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흥하자.
<laughs>
<laughs> 네, 오늘 저 첫 게스트로 누굴 모셔야 되나 사실 고민 많이 했는데 첫 게스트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칠 시간인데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과학 감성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